안녕하십니까, 김제국입니다. 마을에서 왼쪽에 빠른 이동을 눌러 마이스터빌이라는 곳으로 갈 수 있는데요. 마이스터빌에서 엄청난 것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따란! 그것은 바로 고급 무기 재련입니다. 자세히 읽어보면 40분간 크리 데미지 5% 증가에다가 쿨 타임도 고작 50분이라 은근 쏠쏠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크리티컬 데미지는 1%당 주스탯 2%에서 4%의 효율을 가진다는데요. 그걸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이 스킬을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B를 누르면 이런 창이 뜨게 되는데요. 아마 아무것도 안 하셨다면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마이스터빌 가자마자 좌측으로 이동하면 힘멜이라는 형님이 계십니다. 전문기술 배우기라는 게 보이는데요. 그냥 간단히 말 걸어서 클리어를 해줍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면 왼쪽부터 연금술, 장비 제작, 장신구 제작, 그리고 채광과 약초 채집 담당의 NPC가 있는데요. 바로는 모든 기술을 배울 수 없고 맨 오른쪽 채광 약초 채집 NPC를 통해 채광 약초 채집을 먼저 배워줍니다. B창을 열어 배워져 있다면 성공한 거예요. 그러면 연금술도 배울 수 있고 장비 제작도 배울 수 있고 장신구 제작도 배울 수 있습니다. B를 눌러 이렇게 보인다면 성공이에요. 자, 우리가 방금 본 스킬 있잖아요. 우리는 고급 무기 재련을 얻어야 하는데 이거와 관련 있는 전문 기술은 바로 장비 제작입니다. 장비 제작 레벨만 올린다면 우리는 고급 무기 재련 스킬을 얻을 수 있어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장비 제작 NPC 앞에선 장비 제작의 대형 용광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B를 누르면 장비 제작이 가능한데요. 쉽게 말해 왼쪽을 누르면 오른쪽에 무슨 물품이 보입니다. 간단합니다. 우리는 우측에 있는 것을 모아서 왼쪽 장비를 만들면 됩니다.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왼쪽 위에 화살을 검색하면 추천의 화살 2개가 뜰 거예요. 이것들 중에 만들면 되는데 고작 은괴 1개, 오팔 1개만 들기에 가성비가 매우 좋습니다. 저는 경매장으로 들어가 은괴를 검색해 100개만 구매해 보겠습니다. B를 누르니 아까 봤던 화살이 활성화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제 간단히 설명 들어갑니다. 우리가 제작을 하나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성공이 뜨며 숙련도가 찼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한 번 더 진행했더니 숙련도가 가득 찼다고 하네요. 이렇게 보이겠죠? 이땐 바로 추가 제작하면 안 되고요. 장비 제작 NPC에게 말을 걸어 장비 제작 레벨을 올리셔야 합니다. 올릴 땐 약간의 매수가 들고요. 올렸을 경우 B의 장비 제작 확인해보면 2레벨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때 아까 만들던 화살을 다시 만들면 또 숙련도가 차고 4번 진행했더니 숙련도가 꽉 찼습니다. 마찬가지로 장비 제작 NPC를 통해 레벨업을 해주면 3레벨이 되어 있죠. 계속 반복해줍시다. 3렙 숙련도 꽉 채우는 데엔 은괴 6개가 들었네요.
이제부터는 NPC를 통한 장비 제작 렙업은 생략하겠습니다. 4레벨에서 꽉 채우는 데엔 은괴 10개가 들었네요. 5레벨에서 꽉 채우는 데엔 은괴 13개, 6레벨에서 꽉 채우는 데엔 은괴 20개, 7레벨에서 꽉 채우는 데엔 은괴 26개, 8레벨에선 제가 구매한 은괴를 다 썼는데 아쉽게도 레벨업을 못했습니다. 참고로 피로도라는 것도 있는데 피로도가 다 찼을 경우는 제작을 못하는데요. 이럴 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일단 메이플을 끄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오해하지 마시고요. 다음날 되면 피로도가 회복되어 진행이 가능합니다. 다만 우리는 급하잖아요. 이벤트 코인샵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무한의 피로회복제라는 아이템을 자주 팝니다. 이걸 구매하면 됩니다. 저는 시간 관계상 구매하도록 할게요. 구매한 피로회복제를 사용하면 이렇게 피로도가 감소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참고로 제가 지금 은괴로만 작업하고 있었는데요. 이거 쌉손해입니다. 장비 제작 렙이 높아지면 화살도 70렙째 100렙째를 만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100렙의 활전용 날카로운 화살을 보면 다이아몬드가 재료입니다. 다이아몬드가 존내 쌉니다. 메이플 세계관에서 은보다 다이아몬드가 훨씬 저렴하네요. 뭐 저는 산 김에 100개 써본 거고 화살은 적당히 각을 보도록 합시다. 다이아몬드 100개 살게요. 참고로 더 높은 렙 제작할수록 숙련도는 더 많이 차는데요. 장비 제작 렙이 너무 낮으면 성공 확률이 조금 낮을 수 있어요. 실패 시 숙련도가 안 오르니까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아무튼 화살이 정답은 아닙니다. 왼쪽에 적힌 것을 만들기만 하면 돼요. 키포인트는 어떻게든 장비 제작 숙련도를 채워 레벨업 하는 것입니다. 9레벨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 숙련도를 채워줍시다. 자, 9레벨의 숙련도가 다 찼죠? 참고하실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저는 장비 제작 10렙 찍는데 은괴 100개 다이아몬드 45개 썼습니다. 이 상태에서 장비 제작 레벨업을 할 경우 10레벨이 되는데요. 이 상황에서 화살 제작 다시 해봤자 피로도만 소진될 뿐 숙련도가 차지 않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략적으로 설명해주는 NPC가 있는데요. 창을 닫고 나가 아까 처음에 있던 힘멜 형님께 가보면 장비 제작의 장인이라고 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자세히 읽어보세요. 약간 설명해주는데 요약 정리해드리자면 너는 존내 실력자니까 높은 걸 만들라는 겁니다. 뭐 달인도 대충 읽어보시고 여기 뭐 만들어 오라 하는데 무시하시고요. 이제부턴 또 아이템을 만들면 됩니다. 이번 아이템의 키워드는 timeless입니다. 장비 제작창에 timeless를 적어 여러분들은 timeless 장비를 만들면 됩니다. 몰라요. 이게 좋다고 해요. 저도 배운 거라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우측에 적힌 것을 모으기만 하면 되는데요. 고급 연마제 같은 경우 위쪽에 올라가면 맹스라는 NPC가 있는데 맹스에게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상급 아이템 결정 같은 경우는 인벤토리 창에서 왼쪽 하단에 잘 보면 분해가 가능한데 아이템을 분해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너무 고렙의 경우 최상급 아이템 결정이 나오니 조금 레벨 낮은 걸 가르셔야 할 거예요. 하지만 연금술 렙이 낮을 경우 아이템 분해하기도 생각보다 귀찮으니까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정하셔서 상급 아이템 결정도 그냥 사고 흑수정도 사고 시간의 돌도 사버립시다. 생각보다 얼마 안 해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재료를 구해와서 timeless 장비를 제작하신다면 숙련도가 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숙련도가 찬다? 계속 만들면 됩니다. 아, 피로도가 다 찼네요. 이러한 것 때문에 고급 무기 재련 스킬을 얻으려 한다면 최소 2일 이상이 걸리실 겁니다. 저는 오늘은 못하니 내일 봐요. 놀랍게도 내일이 됐습니다. 피로도가 다 회복되어 있군요. 마찬가지로 timeless 장비를 이어서 만들어줍시다. 보시면 알겠지만 생각보다 수월하게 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숙련도가 가득 찼습니다. 실수로 한 번 더 피로도를 써버렸는데 여러분들은 실수하지 마시고 이렇게 다 찼을 경우 장비 제작 NPC에게 말을 걸어 레벨을 올리면 장인이 되어서 축하한다고 해줍니다. B를 눌러 확인해보면 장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장인이 된 다음 K를 눌러 영차 스킬에 들어가 자세히 보면 무기 재련이라는 스킬이 생겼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 이상합니다. 무기 재련은 고작 3%의 크뎀, 우리는 크뎀 5%의 고급 무기 재련 스킬이 필요합니다. 이것도 아주 간단합니다. 장인을 찍었을 때 마찬가지로 숙련도가 존재하는데요. 우리는 한 번만 더 작업을 하면 됩니다. 무기 재련 스킬을 보면 마법의 숫돌이라는 것이 필요하다 하죠. 우리는 어차피 마법의 숫돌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마법의 숫돌을 검색하여 마법의 숫돌을 찾아 우측의 재료를 가지고 만들기만 하면 됩니다. 재료 구매 과정을 생략하겠습니다. 상급 주문의 정수는 약간 비싸요. 피로도가 가득 찼지만 다음 날이라 초기화된 무한의 피로회복제 하나를 구매, 피로도를 회복하고 몇 번 더 마법의 숫돌을 만들게 되면 이번엔 별 다른 과정 없이 바로 명장으로 바뀌는데, 그때 K를 눌러 영차 스킬을 확인해보면 고급 무기 재련이 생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크뎀 5% 사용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비약 2개 사용 중이면 이용할 수 없으니 신경 써주시고요. 머리 위에 이상한 아저씨가 보이게 되는데 B를 눌러 내 전문기술에서 체크 해제하면 사라지게 할 수 있으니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정리 한번 시원하게 하자면 화살류를 존내게 만든다. 10레벨 달성 시 timeless 장비를 존내게 만든다. 장인으로 진화 시 마법의 숫돌을 존내게 만든다. 끝입니다. 저도 생방송 중에 배운 거라 이게 정답일지는 모르겠는데 무엇을 만들려는 상관없을 겁니다. 우리는 장비 제작 레벨만 올리면 장땡이거든요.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만 알아도 성공이겠죠. 템 구매는 대충 이 정도의 비용이 발생했네요. 이미 가지고 있어서 덜 산 것도 있고 다 쓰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 대충 계산기 두드려보니 1억 정도의 비용이 들었습니다. 만일 이 돈을 아끼고 싶다면 평소 분해를 한다든지 채집을 열심히 한다든지 등 꾸준히 하다보면 이보단 덜 들 수도 있을 거예요. 아무튼 뭐든 간에 고급 무기 재련 스킬을 사용해서 크리 데미지 활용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고급 무기 재련 스킬 얻는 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으로 설명하느라 길어 보이지 실제로 하면 생각보다 그리 큰 시간이 소요되지 않을 겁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언제나 여러분들의 행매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